최영민 피디 reading을 하다가 다 사라져 버렸어요. 자료가. 한 오 분 정도 읽었는데 제가 뭐 다른 걸 보다가 그래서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최영민 피디 읽은 게 칠월 아니 팔월 십칠일 날 읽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가서 보세요. 비슷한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누가 나왔나 보세요. 콜걸이에요. 이 물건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못하게 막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할 거예요. 겁을 주기 위한 거예요. 걸린 탐사가 법적으로 걸릴 짓을 하지를 않고 있죠. 어떻게든 죽이기 위해서 한가발을 이용해서 자꾸 자꾸 문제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점점 점점 퇴진의 마일리지를 쌓게 돼요. 악수를 두는 거예요. 악수. 나쁜 수를 자꾸 두는 거예요. 이 여자 수준이 얼마나 저질이고 얼마나 천한지 아무리 몸을 팔고 살았어도 이렇게 천한 여자는 거의 없어요. 결국 그것이 모가지를 끌어매서 자기를 절벽으로 끌고 가게 될 거예요. 기다리세요. 기다릴 인내심이 없는 것도 알지만 어, 이분이 아마 검찰 조사를 이제 받으러 갈 거예요. 경찰 조사, 검찰 조사. 결국은 경찰도 손에 넣었잖아요. 불법적으로 점거해서. 이거 다 문제돼요. 나중에. 엄청난 문제가 될 거예요. 불법적으로 먼저 리딩해도 이게 나왔어요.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실패하는 짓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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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리고 음해를 하고 조작을 하고 계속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많은 것들을 헤쳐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 두려워하는 것도 있어요. 상처를, 상처라기보다도 어, 좀 다치게 돼요. 다치게 된다는 거는 일을 못하게 자꾸 괴롭힐 거예요. 그리고 배신할 사람, 배신자가 있기 때문에 배신자를 조심해야 돼요. 배신자 분명히 있어요. 누군가가 배신을 할 거예요. 이 사람을 throws him under the bus 하는 사람이 생길 거예요.
그런데 제가 느낄 때는 괴롭히는 걸로만 끝나지 이 사람한테 뭘 할 수 있는 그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한번 더 보고 마칠게요. 콜걸도 그렇고 한가발도 그렇고 이게 어릴 때 인정을 못 받고 남들에게 이렇게 멸시를 좀 받았을 거예요. 그런 인간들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지저분하게 놀 수가 없어요. 그렇게 멸시를 받았다고 사람이 다 그렇게 되지 않아요. 저도 멸시를 엄청 받고 자랐어요. 구박도 많이 받고. 어머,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카드가. 이거 봐요. 이거 콜걸이야, 콜걸. 이 천박한 물건은 계속 나오네. 나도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돼지까지 나오네. 여기다가 뚜껑까지 나오면 그냥 완전 금상첨화겠다 그냥. 어휴, 이것들이 이것들이 한 거예요 뒤에서. 다 아는 사실이지만 이렇게 증명으로 딱 나오잖아요. 이 여자는 누구지? Queen of Wands? 부인인가? 어우, 똑같은 카드가 또 나왔어요. Moon. The outcome. 어머야 세상에. 어, <clears throat> 아마 살살 꼬실 거예요. 경찰에 들어가면 어, 변호사를 이 사람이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여자 변호사인가 혹시? 이 사람들한테 하지 말라고 더 이상 방송을 하지 말라는 회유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럴 사람이 아니죠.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물어봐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어, 역시 배신 카드를 들고 나와요. 이것들이. 그리고 이 사람에 관한 것은 진행이 굉장히 빨라요. 앞으로. 진행이 굉장히 빠르고 어, 힘들게 될 거예요. 당분간. 당분간 힘들어요. 어렵게 만들어요. 처지를. 처지를 어렵게 만들고 어, 팔월 달에 일주일 전에 읽었기 때문에 길게 읽지 않을 거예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와요. 앞으로. 많은 변화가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이 이분이 좀 두려워하는 것도 생겨요. 이 사람이 두려워하고 좀 공포심을 약간 느끼기도 해요. 아닌 것 같, 아닌 것 척 하지만 두려움도 있어요. 두려움도 있고 어느 놈이 내 편이고 어느 놈이 내 적인지를 모르게 되는 그런 불신감도 많이 생겨요. 조심해야 돼요. 앞으로 당분간.
왜냐하면 자기 불안한 미래를 생각하는 거예요. 불안해서 내가 과연 어, 앞으로 괜찮을까? 나에게 큰일이 닥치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을 좀 하는 거죠. 키퍼 한번 보고, 그리고 더 탐사 그 회사 자체를 또 읽어드릴게요. 제가 마치려다가 그걸 한번 봐야 되겠다. 회사 자체는 괜찮은가? 회사가 완전히 박살이 나나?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그렇진 않아요. 이게 보세요. 자기네는 원리 원칙대로 하고 법칙대로 따라서 한다 그러고 아무리 이쪽에서 그러면 뭘 해요. 언론개혁을 못하니까 개박살이 나는 거예요, 지금. 이건 개박살 정도가 아니에요. 완전히 언론 탄압, 독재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독재예요, 독재. 어쩌면 이렇게 대담하게 독재를 저지르기 시작을 하나요? 불법으로? 이거 끌어내려야 돼요, 당장. 뭐가 그냥 잡아가지고. 당분간은, 어, 당분간은 활동을 좀 많이 할 수가 없어요. 죽여놓으려 그럴 거예요. 못하게. 방송, 이 여자에 관한 방송을 못하게 막을 거예요. 그래서 좀 힘든 시간이 있다 하는 건 나오네요. 얼마나 또 괴롭힐까요? 얼마나. 이 여자가 또 나오네. 이 여자가 누구지? 부인인가? 법정에도 갈 거고. 판사인가 저 여자가? 변호사인가? 변호사인가 보다. 어, 계획을 세워요. 어떻게 해서 내가 이걸 해결을 하나 하는 사람들이, 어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어, 지지해줘요. 지지해주고, 한, 어, 지금은 많은 활동을 하면 안 돼요. 어찌됐든. 조금, 조금 진정하고 살아남아야 나중에 또 훗날을 도모하죠. 어, 더 탐사 회사 이제 리딩이에요. 이거는. 개인 리딩이 아니고 회사가 어떻게 될까요? 이 덱은 드루이드 덱이에요. 드루이드 덱.
굉장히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후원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후원을 굉장히 많이 받고, 어, 오, 전부 다 pentacle이에요. 세상에 전부 다. 웬일이야? 이런 리딩도 나오기가 참. 다른 데로 또 옮겨가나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야말로 해외에 나가서 해외에 나가서 하나? 어, 회사가 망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장소를 옮길 수도 있고 어, 변화가 좀 올 거예요. 어떤 변화, 큰 변화가 오고 좀 새로운 거를 하게 돼요. 새로운 거. 해외에 가서 하는 거 아닌가. 너무 활동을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해외에서 하는 방법을 찾는 건가? 정 피디가 하던 그런 식으로. 그런데 조금 다른 식이에요, 이거는. 새로운 출발을 해요. 새로운 출발. 새로운 출발, 어, 큰, 큰 변화가 와요. 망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쪽은 아니고 굉장히 상처를 조금 받게는 되지만 또 앞으로도 말도 못하게 이 사람들이 정권을 향해서 싸움을 하고 싸움을 하게 돼요. 아, 정권뿐만이 아니지. 또 싸우는 데가 또 있지, 진짜. 깜빡 잊어버렸어요, 제가. 그런데 어, 이거는 The Lord거든요, 이거. 여기서 The Lord는 Emperor 카드예요. 카메라에 너무 멀어서 그런가? 멀지 않았어요. 조금만 참으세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루가 십 년 같고 이십 년 같지만 이런 정권은 무너져야 되고 무너져 내릴 거예요. 이런 정권이 있으면 나라가 망하죠. 빨리 망해야 되고 빨리 내려와야 돼요. 빨리 끌어내려야 돼요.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